클레멘타인은 이러한 고매한 대의 명분을 가진 지도자의 부인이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했다. 그녀는 로이드 조지, 메스터맨, 그리고 자유당의 고위 지도자들과 같은 개혁자들과 어울리게 되었다. 정치는 사회생활에도 파급된 것이다. 그래서 그런지 어떤 보수주의자들의 집에서는 클레멘타인을 환영하지 않았다. 어떤 보수당 친구들은 클레멘타인을 거리에서 만나도 외면해버렸다. 그러나 이것은 클레멘타인의 정치적 정열을 더욱더 자극할 뿐이었다. 윈스턴이 부인을 데리고 가는 곳마다 클레멘타인은 그녀의 미모와 매력과 열정 때문에 친구들을 얻었고 칭찬을 받았다. 곧 클레멘타인은 첫 아이를 가졌다. 볼턴가에 있는 집의 임대 계약은 천구백구 년 이월로 만기가 될 예정으로 있었다. 그래서 클레멘타인은 천구백팔 년 후반기에 새 집을 찾느라고 바삐 돌아다녔다. 정월 초 하룻날 그들은 빅토리아 정거장 뒤의 에클레스턴 광장에 있는 나무가 울창한 정원이 있고 꽤 큰 가정집을 하나 샀다. 그리고 이 집은 하원을 가는 데에는 가장 편리한 장소에 있었다. 그러나 이 집은 내부 수리 등 새로 손질을 해야 할 필요가 있었다. 아기는 칠월에 낳을 예정이었다. 그리고 사월 말에 클레멘타인은 블렌하임으로 초대받아 그곳에 가서 이 주일간 머물렀다. 클레멘타인은 결혼 후 윈스턴과 떨어져 있기는 이번이 처음이었다. 윈스턴은 국회가 아직도 회기 중이라서 런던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안 되었다. 블렌하임에는 클레멘타인의 동서인 구니 처칠도 있었다. 이 방문 기간 중 두 며느리들은 서로 좋아하게 되었다. 그들은 성격은 서로 다르지만 일생 동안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었다. 한편 웨스트민스터에서는 일들이 신속히 진행되고 있었다.
자유당 정부는 영국의 정치사에 있어서 가장 극적인 시기 중의 하나로 영국을 몰아넣을 정책을 결정했다. 그것은 천구백구 년의 예산안이었는데 이 예산안은 자유당 정부와 상원 간의 갈등을 불러일으켰다. 윈스턴은 통상위원회의 법을 통과시키는 데에 몰두하고 있었다. 천구백구 년 오월 초에 윈스턴 부부는 첫 아기를 낳기 몇 주일을 앞두고 새 집으로 이사했다. 오월 삼십일일에 잭의 부인인 구니 처칠이 첫 아기인 존 조지를 낳았다. 윈스턴은 이 소식을 클레멘타인에게 편지로 알려주었다. 사랑하는 당신에게 이 경사스러운 일은 당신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며 당신에게 격려가 될 것입니다. 나는 오히려 그 일에서 물러나고 싶어요. 왜냐하면 당신이 그 고통을 참고 그 시련을 직면해야 한다는 것이 마음에 걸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고통 속에서 즐거움이 나오고 일시적인 허약함 속에서 새 힘이 솟아나는 겁니다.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의 첫 아기는 에클레스턴 광장의 집에서 천구백구 년 칠월 십일일에 태어났다. 아기는 여자애로서 다이애너라고 이름을 지었다. 다이애너는 자라나면서 열렬하고 민감한 성격을 갖게 되었고 사랑을 할 수도 있고 줄 수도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 그런데 다이애너가 태어난 지 이 주일 되었을 때 클레멘타인은 브라이튼 가까이에 있는 카펜터즈라는 집으로 몸조리를 하기 위해 떠났다. 이 집은 블랜치 여사의 친한 친구이며 시인인 윌프리드 스카웬 블룬트의 땅에 있는 작은 집인데 그녀는 블랜치 가족들에게 가끔 이 집을 빌려주었다. 클레멘타인은 이미 이 집에 머무르고 있는 어머니와 누이 동생과 합세하였다. 아기는 아버지와 함께 런던에 머물러 있었다. 아버지는 아기를 돌보는 문제에 대해서 조금도 방심하지 않았다. 그는 팔월 삼십일일에 아기는 매우 건강하오 라는 내용의 편지를 썼다. 그리고 구월 육일에 그는 다시 편지를 썼다. 방금 아기를 봤는데 무게가 십 톤은 될 것 같군요.
카펜터즈에서의 십 일 동안에 클레멘타인의 건강은 회복되었다. 클레멘타인은 대개 해산은 쉽게 그리고 빨리 했으나 해산 후에는 괴로워하고 의기가 소침해 있었다. 카펜터즈에 갔다 온 이후로는 건강이 많이 나아졌으나 완전히 건강을 회복하기 위하여 클레멘타인은 아기와 유모를 데리고 올들리 파크에 있는 메이시 스탠리 숙모 댁으로 갔다. 클레멘타인은 스탠리의 사촌들을 찾아가는 것을 좋아했다. 왜냐하면 그들은 클레멘타인을 항상 따스하고 친절하게 맞아주었기 때문이다. 여기서 여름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클레멘타인의 건강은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다. 그래서 그녀는 몸을 더 회복시키기 위해 다이애너와 유모를 데리고 크로보르에 있는 크레스트 호텔에서 초가을 몇 주간을 보냈다. 이곳에서 그녀는 골프도 치고 승마도 즐겼다. 그리고 윈스턴에게서 많은 격려를 받았다. 윈스턴은 주말이면 클레멘타인을 찾아와 클레멘타인과 같이 승마를 즐겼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공적인 일에 대한 클레멘타인의 관심은 조금도 줄어들지 않았다. 클레멘타인은 집에 있거나 밖에 있거나 일생 동안 일간 신문을 항상 열심히 읽었다. 올들리에서 클레멘타인이 윈스턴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클레멘타인이 아주 예리하고 통찰력 있게 정치를 평가하고 있음을 엿볼 수 있다. 클레멘타인은 아일랜드에 대해 예산을 덜 쓰고 노동자 계급의 자립과 검약을 권장한다는 로즈버리 경의 예산안에 대한 대안은 필요한 예산을 염출해 주지 못할 것이라고 편지에서 언급했다. 클레멘타인은 결혼 일 주년 기념식을 올들리에서 혼자 보냈다. 왜냐하면 이때 윈스턴은 카이저 황제의 초청을 받고 독일군의 기동훈련을 관찰하기 위해 떠났기 때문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